가로 세로 팔백짜리 새 문서 하나 만드시고요. 전경색 설정해 주세요. 전경색을 빨간색, 배경색은 아이보리색, 그 다음에 필터로 들어갑니다. 자, 필터에 필터 갤러리가 있어요. 필터 갤러리 들어가지고 필터 갤러리에서 스케치 효과에 보시면은요, 하프톤 패턴이 있습니다. 자, 눌러주시면은 방금 내가 선택한 전경색과 배경색으로 뭔가가 막 생겼죠? 여기에서 크기를 키워보세요. 자, 오에서 육 정도 키워보시고요. 자, 대비도 쫙 올려줍니다. 대비를 올리면 또렷해져요. 끝까지 쫙 올릴게요. 패턴의 유형이 점이에요. 확인을 눌러보시면 자, 이렇게 쉽게 체크 점 패턴 됐죠? 자, 이외에 필터 갤러리에 패턴의 유형을 점 말고 원형으로 하게 되면은 동심원 패턴이 돼요. 지그재그로 지금 막 나와 있는데, 자, 요거는 이제 필터 갤러리 들어가서 크기라든가 그 다음 대비 같은 걸 이용해 주시면은 조금 더 표현이 다르게 나오죠. 크기를 끝까지 올려주게 되면 모양이 좀 다르게 나오죠. 다시 필터 갤러리 들어가서 직선으로 선택을 하시면은 선의 모양이 달라집니다. 선 패턴이 보이나요?
선 그어지는 거 보여요? 지금 계속해서 지금 추가를 하는 거예요. 필터를. 처음에 한 필터에다가 추가하고 추가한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거에 두 번째 거, 두 번째 거에 세 번째 거 계속 추가되는 거예요. 간단하게. 자, 보시면은 이게 선 패턴이에요. 선. 다시 볼게요. 새 문서 만들어서. 자, 원. 이거는 하나만, 원만. 얘는 선만. 처음에 한 거는 점에다가 원을 합치고 거기에다가 선까지 합친 거란 말이에요. 필터는 한 번 사용해서 고치는 게 아니라 한 번 쓰고 나서 다시 해당 필터를 그대로 다시 하게 되면은 중복 적용이 돼요. 이전 게 취소가 되는 게 아니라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씩 해보면 조금 더 확실할 거예요. 선과 원과 그 다음에 점과 원, 선. 그러니까 모양이 다 달라진다. 간단하게 필터를 이용해서도 이런, 이런 패턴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조합을 하니까 더 신기한 모양 나오죠?